예, 저는 미래통합당의 탈원전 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는 울산 남구갑 이채익 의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늘 성원을 보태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저희 예, 오늘 성명서 낭독이 이어지면은 바로 또 탈원전 반대 시민단체에서 연이어서 기자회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저희 당의 성명서를 제가 낭독을 하겠습니다. 감사원이 팔월 초 한수원의 월성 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의 타당성에 대한 감사 결과를 발표할 것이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자 청와대와 여권에서 대대적인 감사원 흔들기를 통해 감사 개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권과 산업부 전 현직 장관들이 기자회견, 인터뷰, 대정부 질문, 국회 상임위 회의 등 전방위 공세를 펼치는데 짬짜, 짬짬이를 했는지 일사불란하기까지 합니다. 감사원에 대한 흔들기가 극렬해질수록 탈원전의 위법성을 스스로 입증하는 것이고 헌법기관인 감사원의 중립을 해치는 위헌적 행위임을 분명히 문재인 정부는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 초대 산업부 장관으로 오늘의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공약을 설계하고 발판을 마련한 백운규 전 장관이 지난 사월 감사위원회 회의에서 감사원장의 발언을 공개하면서 감사원장이 친원전 쪽으로 회의를 이끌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선 백 전 장관의 발언은 감사위원회 운영규칙 제십육 조 회의, 제십육 조 회의의 비공개를 위반한 것이며 독립성과 중립성을 생명으로 하는 헌법기관과 그 수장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현 정권 출범 초기 문재인 대통령과 당시 조국 민정수석이 심사숙고해서 임명했습니다. 당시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삼십 년간 다양한 영역에서 법관으로서의 소신에 따라 사회 약자와 소수자의 권익 보호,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 노력해온 법조인이라며 감사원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수호하면서 헌법상 부여한 회계검사와 직무감찰을 엄정히 수행하여 감사 운영의 독립성, 투명성, 공정성을 강화하고 공공부분 내의 불합리한 부분을 걷어내고 깨끗하고 바른 공직사회, 신뢰받는 정부를 실현해 나갈 적임자로 기대한다, 기대한다고 밝혔던 점을 다시 한번 상겨, 상기시켜 드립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조국, 추미애 등 현 정부 법무부 장관 편에 선 친여 인사로 알려진 김오수 전 법무차관을 제청해달라는 청와대 요구를 최재형 원장이 정치 편향을 이유로 두 차례 거부했다고 언론 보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어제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여권의 감사원 흔들기가 극도에 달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월성 일 호기 감사와 관련해 정치적 중립성에 위배되는 처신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당 의원들은 대선 불복이나 다름없는 반헌법적 발상이라며 일방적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중립성을 고수하는 최재형 원장이 감사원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는 정권의 눈에 가시가 되자 이제 여권이 찍어내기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찍어내기가 이제 감사원에도 재현되고 있습니다. 과거 정부 사대강 사업 때 감사원의 정권의 눈치를 보지 말고 중립적으로 엄정하게 감사하라고 요구했던 민주당이 이제 정권을 잡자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가뜩이나 내로남불 정권이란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 자신들이 비판하던 반헌법적 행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점을 자각하길 바랍니다. 최근 백운규 전 장관의 인터뷰, 송갑석 민주당 의원의 대정부 질문 등 정부 여당이 내세우는 주요 논리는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은 경제성만을 근거한 것이 아니라 이제 안전성, 환경성, 수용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였다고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권과 정부도 감사원 감사 결과 한수원의 경제성 평가가 조작, 조작된 것이라는 혐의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는 판단에 따라 이제 경제성 외에 안전성, 환경성, 수용성 등을 추가로 내세워서 이제 출구 전략 빠져나가고자 하는 것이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우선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를 결정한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한수원의 보도자료에는 엄연히 월성 일 호기는 후쿠시마 사고 및 경주 지진에 따른 강화된 규제 환경과 최근의 낮은 운영 실적 등을 감안할 때 계속 가동에 따른 경제성이 불확실하여 조기 폐쇄하기로 결정했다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 당일 한수원 이사회 회의록에 따르면은 회사 측은 이사들에게 경제성 평가 결과를 종합하면 강화된 규제 환경과 최근의 낮은 운영 실적을 고려할 경우 향후 이용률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 월성 일 호기를 계속 가동하여도 경제성을 보장하기 어렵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특히 당시 이사회에 참여한 모 이사는 이 안건의 가장 핵심은 한수원 입장에서 월성 일 호기를 조기 폐쇄하는 것과 계속 운영하는 것과의 경제성, 경제성, 경제성 문제입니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한수원 이사회에서 월성 일 호기를 조기 폐쇄한 결정적인 근거는 당시 한수원이 수행한 경제성 평가입니다. 향후 감사원 최종 감사에서 한수원의 경제성 평가 조작이 밝혀진다면은 한수원 이사회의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의 타당성 결려가 충분히 입증될 것입니다. 독립된 헌법기관인 감사원을 흔들고 최재형 감사원장을 찍어내는 행위는 헌법을 위협하는 행위이자 헌법에 대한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와 여당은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겸허하게 이제 감사원 감사 결과를 기다리기를 다시 한번 엄중히 경고 촉구합니다. 감사원은 국회의 감사 요청에 대한 법적 기한을 오 개월이나 지나도록 면밀하게 감사한 만큼 청와대와 여권의 흔들기에 좌고우면하지 말고 법과 원칙에 따라 한 점의 오점이 없도록 감사 결과를 최재형 감사원장은 국회와 국민들에게 조속히 보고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미래통합당 탈원전 대책특위위원장 이채익 이상입니다.
시민단체 사실과 과학 시민네트워크 공동대표 조기양입니다. 월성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와 신한울 원전 삼, 사 호기 건설 중단은 문재인 정부와 대한민국 국민에게 돌이킬 수 없는 경제적 손실과 해악을 끼친 불법 폭정이다. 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은 여러 가지 발전원 가운데 가장 안전한 원자력 발전소와 원자력 폭탄을 구별하지 못하는 무지에 근거하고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탈원전 이유에 대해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현장에서 천삼백육십팔 명이 죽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사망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대통령은 왜 근거 없는 거짓말로 국민을 오도하는가? 문재인 대통령의 이해할 수 없는 탈원전은 대한민국의 이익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이익을 위해 추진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한국수력원자력 주식회사가 문재인 대통령의 부당한 월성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를 뒷받침하기 위해 이사회 회의록까지 변조했다는 증거를 확보했다. 한수원과 산업부, 청와대가 협잡극을 꾸몄다는 증거가 여기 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가 국민을 속였다는 사실에 분노와 개탄을 금할 수 없다. 월성원전 일 호기와 관련해 분명한 사실을 은폐 조작한 것이 문재인 정부의 도덕성이라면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서울대생 박종철 군을 고문치사하고 이 사실을 은폐 조작하려 했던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의 도덕성과 다를 것이 그 무엇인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건설 비용이 약 사조 원 정도 소요되는 원자력 발전소와 감가상각을 모두 끝내고 칠천억 원을 들여 철저하게 개보수했다면 어떻게 발전 단가가 높을 수 있겠는가? 어떻게 경제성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인가?
칠천억 원을 들여 새로 태어난 월성 일 호기가 국민에게 더욱 경제적이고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준비를 갖췄는데 문재인 정부는 왜 이 월성 일 호기를 폐쇄하였는가? 우리는 대한민국 감사원이 한수원과 문재인 정부의 회계 분석 보고서 조작, 그리고 한수원 이사회 회의록 변조에 대해 감사를 완료한 것으로 알고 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정 능력을 믿고 싶다. 왜곡된 정보, 거짓과 변조에 기초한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을 바로잡을 올바른 정부 조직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우리는 감사원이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해 정확한 감사 결과를 국민에게 명백히 밝힘으로써 월성 일 호기 재가동의 길이 열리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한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사실과 과학 시민네트워크 공동대표 조기양. 감사합니다.
저 잠깐 첨언을 드리면 방금 조기양 선생님은 언론인 출신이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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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반갑습니다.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 김정기 공동대표입니다. 선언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산업계와 국민들은 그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원자력 산업이 졸지에 사라지는 광경을 보고서 아직도 믿겨지지 않습니다. 한국 원자력 산업은 우라늄 원료를 수입한다는 점만 제외하면 이미 백 퍼센트 국산화, 자립화를 달성했고, 국산 원자력 모델은 미국의 안전승인까지 받아서 착실하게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에이피알 일사공공 모델을 아랍에미레이트에도 수출을 했고 세계 원전 시장 석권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날벼락 같은 탈원전 결정 때문에 우리 국민들과 세계는 참으로 커다란 충격을 받게 됐고, 중국을 비롯한 우리와 경쟁하던 나라들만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 정치 때문에 세계 최고인 우리의 대표 산업의 존망이 더 이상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에 일단 월성 일 호기 운용 재개, 그리고 신한울 삼, 사 호기 건설 재개를 촉구하기 위한 몸부림으로서 전문가와 시민들이 연합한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은 앞으로 정부의 탈원전 정책의 적극적인 폐기를 위해서 정부를 설득하는 한편 이를 위한 국민적 지지를 모으는 노력에 최선을 다할 것임을 천명합니다. 우리 원자력은 피와 땀으로 일궈온 자랑스러운 기술이자 산업으로서 그 누구도 함부로 폐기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념과 정파를 떠나서 기후변화 대응과 저렴한 전기료 그리고 세계시장 석권을 위해서 우리의 원자력 산업을 다시 일으켜 세우라고 준엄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우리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은 정부의 탈원전 폐기를 위해서 그리고 국민 여러분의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서 어떤 희생도 감수하면서 끝까지 행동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 공동대표 김정기 외 사십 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다 됐죠. 에, 어, 저 오늘 이 자리에는 심규철 에, 변호사님, 또 전 송파구청장님을 역임한 박춘희 변호사님, 에, 방금 어, 선언문을 낭독한 김정기 예, 예, 변호사님, 또 강병호 어, 교수님, 미디, 어, 어, 배재대학교의 에, 교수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다 제가 이름을 다 거명하지 못하겠습니다. 각계 각청에 많은 인사들이 함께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